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헌법 시간이고요. 이번에는 언론의 자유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Freedom of Speech고요. 출처는 법률 용어 사전입니다. 네, 헌법에 명시되어 있고요. 기본권 중 하나입니다. 언론의 자유란 사상 표현의 자유를 말합니다. 우리 헌법에는 모든 국민은 언론의 자유를 가진다고 규정되어 있는데 헌법 제이십일 조 제일 항, 이것이 언론의 자유입니다. 사상 표현의 수단으로는 연설, 방송, 연극 등 외에 출판물에 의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엄격한 의미에서 언론의 자유라 할 때는 출판이라는 간접수단을 빌리지 않고 직접적으로 사상을 표현하는 자유를 말합니다. 자유주의 사상의 기본적 원칙의 하나로 주장되어 왔으며 특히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 있어서는 언론의 자유는 필수 불가결한 것이며 이에 대한 사전적 제약인 허가제와 검열제는 언론의 자유와 양립될 수 없으므로 철폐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헌법 제이십일 조 제이 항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이병태 저자님인데요. 네, 유튜브랑도 많이 관련이 있죠. 사전적 제약인 허가제와 검열제는 철폐되어야 한다는, 하는 것으로 헌법 제이십일 조 제이 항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출판이라는 간접수단을 빌리지 않고 직접적으로 사상을 표현하는 자유를 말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언론의 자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는데요. 네, 대략적인 내용으로도 유튜브와 관련이 있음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허가제와 검열제는 안 되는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검열하시면 안 됩니다. 헌법 위반이에요. 헌법은 대한민국 법률 중에서 가장 상위법입니다. 헌법에 위배되는 법률은 효력이 없습니다. 네. 이상 진수치였습니다.